아, 배고프구나.
아우, 퍼 자고 있는데 멍멍이가 자꾸 짖어.
배고프구나. 알겠어, 내가.
얼른 밥 좀 줘, 멍멍이.
야, 잠깐만 기다려봐. 어, 어, 모르겠다. 이걸, 아, 이거 치워야겠는데.
아, 안 돼!
아, 진짜는 아니고. 봐봐, 이걸 이렇게 하면 이쪽을 또 하면 또 이쪽 이렇게 하면 응.
안 돼! 오, 멋진데? 둘 다 쓸 수 있잖아.
냠냠냠냠. 으.
거기서 밥 먹고 있고. 저 아빠는 그럼 여기서 샤워하고 똥 쌀래.
자, 됐다. 음, 다 먹었다.
응가 열어야지.
사과 먹고 싶은 거야? 짠 먹어.
응가, 응가. 넌 여기서 자고 있니? 그만 일어나. 아우, 잘 잤다.
뀨뀨.
아우, 기지개 피고. 아우, 기지개 피고.
냠냠냠.
멍멍이 사과 다 먹었어?
망망.
음. 멍멍아, 집 잘 지키고 있어.
냉장고야 이쪽.
아유, 우린 출근해 볼까?
아직 아직 비상사태도 아니잖아 우리.
난 보물 찾으러 갈 거야.
아, 보물차 지금 도둑 잡으러 갈 시간이지? 다시 합쳐. 어, 됐다.
자.
멍멍이는 집을 이렇게 잘 지키고 있는 거야.
<laughs> 집은 꼭대기에서 집 지키는 거야. 어, 멍멍아 잘 지켜.
빨리 나도 퇴근해야겠다. 퇴근 책꽂이에 꽂아놔야. 오, 얘는 왜 안 퇴근해? 얘, 얘는 왜 안 퇴근해?
퇴근한 건 하지 이제. 자, 출근하자.
아,
난 오늘도 보물 찾고 올게. 안녕. 꼬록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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친구야, 빨리 퇴근해야지.
퇴근 말고 출근. <laughs>
친구야, 빨리 출근해야지.
친구 어딨어?
여기 있잖아, 응가 싸고 있잖아.
아유, 응가 그만 싸고 나와. 멍멍이는 집 잘 지키고.
아, 아, 강아지야, 잘 지켜.
얘는 이거구나. 어. 자, 오늘도 불나면 출동해야지. 소방차 준비.
자, 잠깐만 우리 순찰하는 거 어때?
좋아.
얘는 보물차, 보물이 있나 확인하는 거고.
자, 난 준비 다 됐다고.
나도 아직 준비 안 됐어, 나는.
음,
지금. 어, 나도 준비 끝.
좋았어. 경찰차 어서 준비해.
알겠어.
자, 준비 완료. 어, 잡았다. 자,
자, 이제 출발하자고. 부릉부릉부릉. 동네 아무 일 없나?
삐용, 삐용, 삐용. 어, 위험하네, 위험하다.
불 안 났나?
아이, 깜짝이야.
아이, 깜짝이야. 여긴 아무 일 없어. 거긴 괜찮아?
나 괜찮은데? 한 바퀴 돌고 올게.
음, 좋아. 나도 이쪽으로 돌아볼게. 부릉부릉부릉. 넌 뭐 하고 있어? 안 돌고 뭐해?
나는 지금 이쪽에서 지금 나는 지금 나는 지금 이쪽 아파트에서 불 나나 불이 나나 지금 확인하고 있어.
아, 그렇구나.
조금 어, 어, 조금 있으면 불 나면 바로 꺼야 되잖아.
좋았어. 음,
그러면 출동할 때 너무 멀리 있으면 그래서 나는 이쪽에 불 날까봐 계속 있는 거야.
알았어. 어? 사고 발생, 사고 발생.
삐삐삐삐삐삐.
남쪽 동네에 불이 났다.
어, 남쪽?
출동!
남쪽!
이쪽, 이쪽, 이쪽이야.
음, 여기다.
여기야, 여기. 어서 불을 끄자고.
자, 나는 소화기가 뒤에 있어서.
어? 내 모자.
그런데 너무 벽이 두꺼워서 꺼지진 않았어.
자, 난 불을 이쪽에서 꺼볼게.
벽이 너무 두꺼워서 꺼지진 않았어.
어, 보통이 아닌데 이거. 어서 도와줘. 소화기를 들고, 어, 도끼로 벽을 좀 부숴줘.
아, 나도. 맞아, 두꺼울 땐. 됐다.
잘했어. 이제 내가 뿌려볼게. 경찰, 경찰.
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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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
자네는, 어, 사람들이 다가오지 않게 잘 지켜줘.
알겠다, 오바. 알겠다, 오바.
어.
잘 갖고 있어. 오, 잠깐만. 그런데 구급차도 있어야 되잖아.
어서 태우고 가.
오.
많이 다쳤단 말이야.
알겠어.
병원으로 이동해줘.
네네네. 오, 잠깐만.
탈 수 있겠어?
이거 좁은 거 아니지? 왜 좁은 건 아니겠지?
그럼 옆으로 타봐.
끝.
음, 됐어. 어서 출발.
아, 잠깐만, 잠깐만. 아직 안 채웠어. 어, 어, 왜?
얼른 가. 가기 전에 죽을 것 같아. <laughs> 어, 헬리콥터가 망가졌어.
아, 이거
큰일 났어.
괜찮아.
도와줘.
어차피, 어차피 괜찮아.
와, 헬기가 나를 쳤어. <laughs> 도망가자.
<laughs> 이렇게? 맞지?
됐다.
구조 헬리콥터 출동.
출동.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병원 환자.
오늘도 수고 많았어.
어,
퇴근할게.
어, 너도 수고 많았어. 나는 가서.
모자 벗어놓고.
야, 손 씻어야지.
아이, 귀찮아. 난 여기서 음료수나 아이스크림이나 먹을래.
아니, 먼저 손 씻어야지, 먼저. 손 씻고 먹어야 하잖아.
알았어. 아유, 잔소리 좀 그만해.
나는 너 옆에서 다 음료수 먹을게.
아, 난 오랜만에 윈드서핑이나 좀 타볼까? 나 바다나 한번 갔다 올게.
어, 나는 이제 침대에서 자진 않고 먼저 먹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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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다 먹었다.
올라가서 자.
나는 빨리 먹자. 사실은 자는 건 아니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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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멍멍아, 집 잘 지켰어. 웨이, 웨이, 웨이! 웨이, 웨이, 웨이.
어? 그나저나 잠수함은 어떻게 된 거지?
아? 아직도 돌아오지 않았네.
껄럭껄럭껄럭껄럭껄럭껄럭껄럭. 보물 하나 찾았어. 노란 보석을 찾았어.
어, 진짜네?
아, 오늘은 보람찬 하루였어. 퇴근해야지.
나는 잠깐만 이거 쓰고 잠깐만 이쪽 바닷속으로 이렇게 한번 구경해볼게.
이봐, 오리발도 차, 차고 가.
알겠어.
난 그럼 먼저 들어갈게.
어?
아우, 피곤해. 난 여기서 자야지.
자, 멍멍이 먹이 한 번만 주려고 왔어. 먹이 한 개만 주고 다시 들어갈래.
멍멍이는 사과를 좋아해.
멍멍아, 사과 먹어요. 냠냠 냠냠.
근데 서방관 너는 왜 안 쉬고 거기 가만히 있어?
이씨야, 나도 갔어 좀.
들어가서 맛있는 것 좀 먹어.
어휴.
밥 먹어, 밥.
그런데 아, 아,
차 한 잔 마셔. 두두두두 껄럭껄럭껄럭껄럭.
그런데 아까 걔, 얘는 모자 어딨어?
아우, 난 다 놀았다. 이제 난 앉아서 차 좀 마셔야 되겠다.
자, 망망. 차.
차 마실래, 여기서.
다 먹었어? 어, 그럼 못 내려와. 다 먹고 얘기해. 응.
자, 자, 잠수 모드. 으아.
어? 컴퓨터다.
근데 여기 불이 났다. 야, 불이 났다. 방에 있어서 그냥 가져왔어. 아니야, 다 이쪽은 불나지 않고 다른 데 불나는 거야.
거기는 우리 숙소야. 우리가 사는 집이야.
그러니까 불이 날 정도가 없지. 그러면 우리가 이사를 가야 돼.
불은 다음에 나자.
아, 으쌰. 응.
여기 앉아서 우리 쉴까?
아, 그래. 이거 어때? 이쪽 누워서 하늘 바라봐도 되잖아.
어, 얘는 아까 그 환자 아니야?
띠띠띠띠! 불이 나서 환자가 하나, 한 명 다쳤다.
<laughs> 환자 발생, 환자 발생. 출동, 출동!
구조 헬리콥터 출동! 구조 헬리콥터 출동! 도도도도.
어서 환자를 싣고 가.
아니, 환자 이쪽에 타야 된대, 이쪽. 아니지.
환자가 다쳤어.
하고 말.
어서 싣고 가.
도도도도도도도도.
떨어뜨리면 안 돼. 떨어지면 죽어. 조심해서 가.
안녕.